경찰학은 강해준.
강해준 경찰학 1일째입니다. 코엔과 펠드버거는 사회계약서로부터 도출되는 경찰활동의 기준을 제시했다. 다음의 내용 중 연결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기역. A지역에서 탈주범이 발견되었다는 신고를 받은 김순경은 공명심에 단독으로 검거하려다가 탈주범 검거에 실패했다라는 것은 협동과 역할한계와 관련된다. 니은. B는 자신의 시계를 도둑맞아 찾던 중 옆집에 사는 C가 훔쳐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직접 찾아가 주먹으로 때리고 시계를 찾아오고 싶었으나 참고 경찰에 신고했다면 공정한 접근에 해당한다. 디귿. D는 가난한 동네는 순찰을 가지 않고 부자 동네인 구역으로만 순찰을 다니려고 했다면 공정한 접근과 관련된다. 리을. E는 어렸을 적 아버지로부터 가정폭력을 경험했는데 가정폭력 사건을 처리하면서 모든 잘못은 남편에게 있다라고 단정지었다면 냉정하고 객관적인 자세랑 관련된다. 미음. F는 경찰에 입직해서 경찰은 업무를 수행할 때 사회 일부분이 아닌 사회 전체 이익을 위해 경찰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사로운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냉정하고 객관적인 자세로 업무를 수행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냉소주의, 편견 등을 갖지 않기로 다짐했다면 공정한 접근과 관련된다. 자, 정답은? 네, 정답은 3번입니다. 니은, 미음 두 개가 틀렸습니다. 니은, B가 자신의 시계를 도둑맞아 찾던 중 옆집에 사는 C가 훔쳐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직접 찾아가 주먹으로 때리고 시계를 찾아오고 싶었으나 참고 경찰에 신고했다면 공공의 신뢰에 해당합니다. 공정한 접근 부분이 틀렸습니다. 미음, F는 입직해 경찰은 임무를 수행할 때 사회 일부분이 아닌 사회 전체 이익을 위해 경찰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사로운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냉정하고 객관적인 자세로 업무를 수행한다 라고 생각했다고 했다면 냉정하고 객관적인 자세입니다. 공정한 접근 부분이 틀렸습니다. 사회 계약서로부터 도출되는 경찰활동의 기준을 정확히 알고 있는가를 체크하는 문제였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모르는 게 있으면 강해준 경찰학 네이버 카페로 오셔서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